그 과정을 마무리해서 클리어하시는 날 제가 오십만을 바로 그냥 꼽아드립니다. 상금이 오십만 원이 있습니다.
에이.
안녕하세요, 라콤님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예, 예.
아, 아, 또 어떻게 여기를 알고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.
아유, 아니요, 그, 그게 아니고, 그 생방송을 계속 봤거든요? 봤는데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
아, 그쵸, 그쵸. 게임 괜찮아요.
사람이랑 하는 게 아니고 웨이브가 오는 걸 막는 거잖아요?
그쵸, 그쵸. 사람이랑 하는 게 아니니까 스트레스 받을 일은 좀 적어요.
예, 예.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거든요?
아, 그러시구나. 혹시 그, 이 데아빌이라는 게임을 예전에 많이 유행했던 게임인 건 알고 계신가요?
아, 아니, 아니요.
아, 이게 처음 출시했을 때만 해도 그때 트위치에 있는 모든 먹이업부터 학교까지 모든 사람들이 다 플레이했던 게임이에요. 그 정도로 진입 장벽은 좀 있지만 진짜 어렵긴 하지만 그 try 했을 때 오는 성취감이라고 해야 될까요?
오, 예, 예.
어, 그런 게 되게 큰 게임이고요.
음,
우리 이제 흑돼지 컴퍼니라고 하거든요. 저희 이제 흑돼지 회사에서는 룰렛이 이제 좀 많이 돌아가다 보니 소원권이라는 게 하나가 나왔어요. 그래서 그 소원권에서 이제 나온 얘기가 뭐냐면, 우리가 이제 이십오 년도에 신규 유입이 되는 뉴비 스트리머 분이 데아빌에서 있는 최고 난이도를 클리어하기까지 제가 이렇게 케어를 해서 그 단계까지 오시게 되면은 저한테도 그 소원권으로 받게 되는 불이익에 대한 면책권이 제공이 되거든요. 뉴비 양성에 있어서 매우 매우 우호적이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도와드릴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. 이벤트가 있는데 일단 그 데아빌이 좋아하시는 시청자층 분들이 많이 계셔요.
예, 예, 예.
아, 그래가지고 그 이제 방송하시고 계실 때 저희가 viewership, viewership을 열심히 우리 흑돼지들이 가가지고 눌러 앉습니다. 엉덩이를 일단 깔고 앉아요.
아, 아, 어, 어.
<laughs> 어, 그래서 생각보다 시청자 수도 잘 나옵니다.
<laughs>
그리고 이 게임 자체가 보는 맛이 있어가지고 보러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.
어, 안, 안 그래도 제가 그것 때문에 눌러 앉았었거든요? 어, 어제?
어, 보다 보면 그냥 뭔진 모르겠는데 멍 때리고 보다 보면 재밌습니다.
어젠가, 그제? 맞아요.
그래가지고 또 그런데 뉴비가 하는 걸 보고 있는 맛도 있어요. 터지는 맛을 구경하는 것도 있거든요.
오, 오.
그리고 두 번째, 또 이제 try를 하는데 아무래도 다른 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하고 컨텐츠적으로도 접근도 하고 뭐도 하고 하는데 컨텐츠에 좀 아쉬움이 있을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원하시면 제가 좀 이제 플레이 하시는 거에 대한 피드백을 해드리는 거나 아니면 아바타 플레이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잡아드리는 것도 가능하고, 음, 그리고 그 원하시면 저를 언제 어디서든 사용하실 수 있는 뭐 그런, 예, 무제한권 정도 하나 정도는 제가 좀 이렇게 또 제공해 드릴 수 있지 않을까.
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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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뭘 할 때든 부르면, 아, 제가 다른 일을 하고 있다가도 일을 팽개치고 가겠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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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너무 부담스러워. <laughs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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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어.
<laughs> 아, 소원권은 좀, 별, 좀 별로야?
아,
아, 그거 별로야? 아, 그럼 없던 얘기로!
아, 아, 그, 그,
오케이, 오케이, 없던 얘기로. 아, 예, 그래요. 좋아요. <laughs> 아, 그리고 또 우리가 데아빌을 하시면은 아무래도 어, 좀 try 시간이 길어지는 게임이에요.
예, 예,
어.
예, 예.
그러다 보니 구백 퍼센트가 최고 난이도예요.
어, 예, 안 그래도 봤어요. 그, 거기서 나와 있는 거.
그래서 구백 퍼센트 최고 난이도를 이제 일시정지 없이 no pause clear라고 하거든요.
예, 예.
스트리머분들이 이제 try하는 그 심화 과정이, 그 과정을 마무리해서 클리어하시는 날 제가 오십만을 바로 그냥 꼽아드립니다.
상금이 오십만 원이 있습니다. 적은 돈이 아니에요. 어지간한 대회에 나가서 일 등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상금에 가까울 돈이에요.
그, 오. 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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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그래서 선생님께서 데아빌을 해서 클리어를 해가지고 그 상금처럼 이렇게 받아서 그걸로 얼마 전에 음악 컨텐츠 하시는 거 봤거든요. 아시잖아요. 개인 컨텐츠 하려면 또 상금 마련이라는 게 참 중요한 거.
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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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상금 마련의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. 저도 지금 하고 있는 게 내년에 할 대회 상금 마련이거든요.
오.
왜냐면은 두 달 정도 전에 자, 대회를 했었는데 대회가 성황리에 잘 마무리가 됐어요.
네.
그래가지고 이제 이 차 시즌 투를 개최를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또 연습을 하시면서 실력을 미리 쌓아두시면 아 제가 시즌 투 대회를 또 초대를 하실 수 있죠. 초대를 받으실 수 있죠.
아.
그러면 또 이번에 저도 고생을 많이 하긴 했지만 그래도 되게 다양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나오셨거든요.
예.
그래가지고 이제 그분들과 같이 또 이렇게 뜻깊은 자리가 될 수도 있고요.
음.
그래서 이 데아빌을 하신다고 하면은 정말 그 좋은 기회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좀 관심이 있으신지.
어, 어, 저,
정말 많이 준다. 상금에 시드, 시드권에 소환권에 일 대일 케어권. 야, 이거 다, 다 줬다, 다 줬어, 여기에.
지금 상황이요. 뭔가 느낌이.
네. 네네.
저는 지금 현재 마티즈를 뽑으려고 지금 왔는데, 어, 지금 약간, 이거 어찌저찌, 아, 그 돈 살 바에는 아반떼 사지.
네.
아반떼 살 바에는 약간 그랜저 사, 약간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람보르기니까지 왔거든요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지금, 어,
람, 람보르기니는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, 그거 아니고, 그, 아, 그니까, 아, 람보르기니가 아니라 딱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, 마티즈를 사러 오신 건 알겠어요.
어, 지금 약간 극까지 온 것 같은데? 어, 예, 예.
그러니까 마티즈를 사러 온 건 알겠는데 마티즈랑 지금 아반떼랑 가격이 똑같은데 특별히 우리가 아는 사이니까 내가 아반떼를 한 한 달 정도 타보시고 오라고.
예, 예. 아, 아, 아,
어, 아니, 그러니까 한 달 정도 아반떼 타보고 마음에 안 들면 가지고 오세요. 아반떼 제 차니까 제 차 한 달 정도 타보시고 별로면 오셔서 그 방금 전에 말하신 그 뭐 어떤 거?
아, 예, 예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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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사러 오셨다고 하셨지?
그, 그, 마, 마티즈 사러 왔습니다.
아, 아반떼 사러 오셨다고 하셨지?
<laughs> 예, 그, 아, 그, 예.
그러니까 아반떼 그대로 사가시면 되는 거예요. 예, 딱 새 차로 사가시면 돼요.
아, 어, 그, 그, 그렇군요.
예. 그쵸, 그쵸. <laughs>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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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렵, 어렵다. 어우.
아, 근데 진짜로, 진짜로 그, 제 사심이나 제 뭐, 뭔가를 이렇게 막 채우려고 그런 게 아니라, 괜찮아요.
예, 그렇군요.
진짜 괜찮아요. 재미, 게임 자체도 재밌고, 방송 자체로도 나쁘지 않고, 나쁠 게 없어요.
와, 예, 예.
유일하게 나쁜 거라면 해봤는데 어려워서 못하겠다면은 손절하는 게 맞습니다.
음.
음.
근데 생각보다 공부가 많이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. 빌, 그, 저거 강의 영상을 좀 봤었는데요. 그, 빌드가 또 엄청 많던데요, 뭐가?
네.
뭐가?
아, 근데 그, 저는 쉽게 말하면은 그 빌드나 이런 것들 강의 영상을 만든 거는 대회 같은 그런 좀 한 번에 최대한의 성과를 누려야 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 직장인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 시도해볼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잖아요.
예, 예. 음. 그죠, 그죠, 그죠.
그러다 보니까 그런 시간들을 좀 단축해드리기 위해서 이런 방식으로 하면 좀 더 수월할 수 있다, 이런 걸 알려드린 거고요.
음흠.
그냥 라꼬미 같은 경우에는 게임 자체를 좋아하시나요?
저는 좋아합니다.
그러면 그냥 게임 자체를 즐기듯이 하고 싶은 스타일대로 해도 어떤 방식으로든 다 깰 수 있어요.
저는 들이박는 것도 좋아합니다.
어, 들이박다가 뭐가 잘 안 되면 이제 제가 알아서, 아, 그냥 저한테 안 들고 와도 그 try 하실 때부터 저한테 살짝 언질만 주시면 제가 알아서 한 두 달 정도 켜져 있거든요, 여기가.
어, 아, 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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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알아서 제가 한 번씩 가서 다시 보기 이렇게 쓱쓱쓱 보면서 알아서 피드백 이렇게 보내놓는 약간 좀, 어, 그 방문 바-, 케어 시스템도 가능합니다, 예.
아, 오, 오, 오.
야, 이 정도면 뭐 거의 다 줬다, 다 줬어. 거의 뭐 그, 어? 이 정도면 집 주고 차 주고 다 줬다, 이제. 저만 나가면 돼요. 살던 집이니까 <laughs> 제가 나갈 테니까 여기 사시면 돼요.
어, 예. 아,
<laughs>
아, 일단, 어우, 일단은, 어, 이게 그 좀 자세하게 하게 되면은 그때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
딱히 제가 여기 뭐, 뭐 막 파트너 스트리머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순수하게 저는 이 게임을 저 방송에서도 자주 얘기하지만 <laughs> 방송 초창기 때 시청자가 영 명일 때 뭔 게임하면 시청자가 늘어날까 하다가 이 게임 했다가 시청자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그냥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.
음, 그, 그 말도 어제 방송에서 딱 들었죠.
예.
안 그래도. 응.
그렇죠. 근데 하다 보니 매력이 있어가지고 저도 그냥 재밌게 했으니까 추천을 하는 거라 진짜 부담 가지지 말고, 그리고 제 기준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건 좀 플레이 시간이 좀 많이 됐거든요.
음, 예, 예.
음, 이제 곧 육천 시간이 되어가는 <laughs> 게임이라 또 뭐 물어보시면 마음껏 물어보시면 돼요.
음.
뭐 언제 시간 낼 수 있어요? 뭐 이런 거 괜찮아요.
아, <laughs> 아, 어, 그거는 일단 제가 먼저 한번 해보고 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언제든지 낼 수 있어요. <laughs> 아, 이 집 좀, 이 집 좀 벽이 높네.
일단 찍먹은 해봐야 되잖아요. 예. 찍먹을 하고 이제 바로 아 이거 맛있는데 혹시 음식 더 없나요?
음.
같이 이렇게 딱 물어보는 거죠.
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최고 난이도까지 혹시 해보실 생각은 있나요?
예, 예. 어, 잘 맞다면은 저는 예 거의 무조건 하고 한번 해봐요. 어떤 게임이든.
아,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동기부여가 될 만한 것들도 많이 있으니까 더 가능성이 높겠네요.
그렇죠.
오케이.
예, 그 제가 그 뭐냐 약간 소울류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
아,
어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 새끼가 나보다 강해? 그러면은 어 더 들이박아 봐야지. 약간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.
제가 조만간 메뉴판을 하나 만들 예정이었거든요.
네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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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무슨 메뉴판이요?
어, 이제 어, 카페에도 올려놓고 우리 시청자분들한테도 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, 메뉴판에 뭘 올려놓으려고 했냐면, 아, 그 이십오 년도 이제 그 찾아가야 되는 맛집 리스트 이런 것처럼 좀 만들어가지고, 아, 예.
예, 예. 아, 어, 어.
일단 그 코도님이 먼저 지금 들어가셨어요.
예, 예.
그래가지고 이제 그 라꼬미님도 이제 메뉴판 위에 올려놓으려고.
어, 어이, 그 메뉴로 정해졌네.
어, 그러면은 이제 시청자분들이 방송 보고 싶을 때 여기저기 골라 먹을 수 있잖아요.
음. 그죠, 그죠, 그죠.
어, 그럴 생각이어가지고 혹시 거기까지 생각이 있으시면 이제 메뉴판 안에 넣어놓으려고.
아, 어유, 그, 그, 그때부터는 이제 예, 다시 찾아갔으면은 그때는 예, 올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대출린 가이드 올리면 아마 많은 분들이 또 핥으러 갈 겁니다. 근데 제 방 애들 훈수 안 좋아하거든요.
예, 예. 아, 그래요?
음. 예, 뭐 본인이 원하면 할 텐데, 아니, 본인이 원한다 하면 할 텐데 가서 막 그 피곤하게 구는 애들은 별로 없어요.
아유, 큰일 났네. <laughs> 아, 원하면? 음, 예. 어, 어유, 아우, 매우 좋습니다.
어, 어, 가서 그냥 즐기는 애들이 많은 거니까 그래서 부담 안 가지셔도 될 겁니다. 집에 있었는데 갑자기 주머니에 돈이 들어온 느낌이네.
아,
<laughs> 용돈인가? <laughs> 세뱃돈인가?
오호, 호호호.
아, 근데 재밌어요 진짜로.
예, 아유, 아유, 재밌어 보이니까 저도 지금 안 그래도 하려고 하고 있죠.
먹어보고 연락 다시 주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기다리고 있을게요.
그, 공략 영상 잘 보겠습니다. <laughs>
아, 그럼 적당히 보다가 직접 공약 받으러 와.
알겠습니다.
가요.